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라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특새 마치고 이렇게 월요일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2주의 기간 동안 우리가 함께 기도의 근육을 붙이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이것을 계기로 더 힘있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기도의 사람, 기도의 교회가 되어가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여호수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9장이지만 특새 기간 동안 지나갔던 1장부터 8장까지의 내용을 요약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내용을 담은 책이죠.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고 40년 동안 광야 여정을 인도했지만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진 못했습니다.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사명을 지닌 후계자가 바로 여호수아죠. 여호수아는 위대한 지도자의 후계자가 된다는 것에 두려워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며 붙들어 주시죠. 그 이후 이야기는 간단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승리를 경험합니다. 요단강이 갈라지고 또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을 뿐인데도 무너져 내리죠. 반대로 불순종할 때는 패배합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의 탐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아이성, 그 작은 성 앞에서 실패를 경험하죠. 그 경험 후에 백성들은 하나님께만 순종하겠다 이런 언약을 맺습니다. 이게 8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9장 1절부터 15절까지인데요. 여기서 알쏭달쏭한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기브온 주민들의 이야기인데요. 알쏭달쏭하다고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의 사람 이야기든지 아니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반면교사의 이야기든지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보면 이 이야기는 우리가 피해야 할 실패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기브온 주민들의 관점으로 보면 이 이야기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전혀 다른 두 종류의 설교가 나올 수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이 둘 중에 오늘 기브온 주민의 관점에서 우리가 무엇을 본받아야 할지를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내용을 설명드리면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죠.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아이성도 첫 번째는 실패했어도 두 번째 도전에서는 승리합니다. 이 소식이 가나안 전역에 퍼지자 주변 족속들은 우왕좌왕합니다.
어떤 족속들은 힘을 합쳐서 동맹을 맺고 덩치를 키워서 이스라엘과 한번 맞서보려고 연합을 준비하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주인공 기브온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이들이 볼 때는 이스라엘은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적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뒤에 있는 그 여호와라는 신이 어느 면으로 봐도 참 신으로 보였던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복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든 이방 족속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는 중이었죠. 그것을 헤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은 물론이고 짐승까지도 하나도 남겨두지 않도록 헤렘을 명령하셨죠. 자, 이 상황에서 기브온 사람 입장에 한번 되어봅시다. 이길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죽기만을 기다려야 되는 것은 더더욱 아니겠죠. 자기들을 죽이기로 작정한 그런 참신을 상대로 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다른 길을 선택했죠. 바로 속임수였습니다. 그들은 헤어진 옷을 입고 또 곰팡이 핀 빵을 들고 와서 우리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언약을 맺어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바로 옆 동네에 살고 있으면서 말이죠. 이스라엘은 그들의 말과 모습만 보고 속아 넘어갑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분명히 설명하죠. 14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바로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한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기브온과 언약을 맺고 말았죠. 이스라엘은 속임수에 넘어가 언약을 맺었고 나중에 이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이 사실은 진멸해야 될 가나안 족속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러나 이미 언약은 맺어진 후였고 그래서 그들은 멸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반대로 말하면 기브온 주민들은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은 하인이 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살긴 살지만 나무꾼 그리고 물 깃는 자로 살게 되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안타까운 일이 맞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성급하게 언약을 맺어버려서 하나님이 맡기신 그 진멸이라는 사명을 다 못 이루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기브온 입장에서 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결국 진멸의 대상이었는데 살아남기에 성공한 유일한 족속이 되는데 그것은 그들이 두 가지를 잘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가 참신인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대적하기로 했다면 어린아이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죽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호와가 그렇게 대적할 수는 없는 참신인 것을 알았죠. 두 번째로 그들이 잘한 것은 언약의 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이죠. 그들은 속임수를 했을지언정 생존을 보장받는 그 언약을 맺기만 하면 약속이 지켜질 것을 확신했습니다. 실제로 이 언약이 어느 정도 효력이 있는가 하면 나중에 먼 훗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에 3년 연속으로 흉년이 일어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여쭤보니까 그 이유가 있는데 다윗의 전대 왕 사울이 그로부터 300-400년 전에 여호수아와 맺었던 그 언약을 무시하고 기브온 주민을 학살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브온 주민을 죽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흉년이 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는가? 사울의 아들과 손자 7명을 데리고 와서 그들을 처형함으로 그 언약의 저주가 풀리게 됩니다. 이 정도로 언약은 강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기브온 거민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우리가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마치 죄 없는 그 사울의 자손들을 죽임으로써 기브온과의 언약을 지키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죠. 하나님은 한 번 맺은 언약은 영원히 잊지 않으시며 우리의 잘잘못으로 폐기하거나 취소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나의 어떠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에 거리낄 때가 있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속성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그저 하나님과 약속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받기 위해 두 팔을 벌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언약을 기억합시다. 우리는 기브온처럼 속임수로 언약을 맺은 존재가 아닙니다. 은혜로 언약을 붙잡았죠. 우리는 기브온처럼 물 깃는 자, 나무꾼 그런 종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죠. 이 은혜는 놀라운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언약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를 지켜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